어좀 뭉조.
다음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아! 8번.
민타님 왜 들어오시다 말고 안 들어오시지? 경통 가셨네?
어, 뭐야. 아, 가람님 또 깨진데.
아, 끄님 들었어요, 끄님.
제가 쪽에서 나와요.
아이고, 예.
가람님 트레이드인데.
바로 뺏겼다.
중립화 되네?
나이스.
음.
1kill 뭐야.
와, 마킹방.
신전을 가볼까요?
뒷문 나가요.
아우.
신전 계단.
물탱크.
크게 돌아서 물탱. 이제 어딘지 모르니까 브리핑 안 해야지.
와, 들켰어. 못 볼 줄 알았는데. 아, 대박.
전진, 옆치 조심.
신전 달려요, 저쪽.
멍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몇 명 오고 있어요.
아, 못 잡았다. 전진 들어와요, 아치.
아, 왜 자꾸 칼 집어지는 거야?
그 그립이랑 트리거랑 바꾸셔야 되는데.
아치. 아.
YY 한 명.
아, 끝내.
어디?
중계, 아, 저, 3번 계단이요.
우리 쪽에 나오는데
한 개.
<laughs> 대마님 그 울쪽 1개 1개 그 야자수 조심.
오른쪽. 님.
와. 뭐야, 지금.
뭐야?
오, 나이스.
와, 양가.
1개 쪽에 있구나.
아니,
전진 싹 내려와 있어요.
대자님.
1개도 있고 3개도 있어요.
네네.
설정 한번 하고 가시죠. 그거 아까 상호작용 그거 똑같이 돼 있는 거 아니에요? 트리거로?
아, 대마님 1개.
저는 이제 이게 익숙해져서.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왼쪽에.
아.
상호작용은 근데 뭐에 쓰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총하고 칼하고 딴 걸로 잡는 거.
와.
아닌데?
대마님 못 잡아. 세 사람이
칼하고.
칼? 도구, 칼 아니고 도구.
도구 그립으로 잡잖아요.
뭐. 맞아요. 아, 그건 설정돼 있어요.
아, 이게 맞는 거죠. 그립으로 잡는 게.
맞아요. 도구, 가젯.
아, 왼쪽에 있네.
오유, 아이고. 아, 참.
아, 건수도 불편해.
아니. 이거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아우, 왜 이렇게 많어?
어딨어. 아, 저쪽에 있었어. 아.
자, 중앙 포인트에도 있어요. 13. 버릴까요? 텐트 갑시다, 텐트.
버리고 텐트 갑시다.
텐트로 이동.
네, 다른 데 가볼게요.
아.
전진 와 있어요. 큰길 전진, 깨진 벽.
와, 대마님.
끝님, 과일 탄창.
대마님 또 전진 나와요.
과일 가게.
와.
아, 추워. 아,
트레이드 십자길.
한님, 오른, 왼쪽. 아, 그쪽에 있어요. 있었음. 리얼로.
전진 십자길 잘랐고. 지금 신전 중앙 포인트에 계신 분들은 왜 거기 계시는 거지?
어이구, 자르려고.
알려주세요.
봤다. 아, 손님.
님 어디?
와, 대환이 진짜.
님 잡았어요.
아, 못 잡았어. 포인트 있어요. 여러 명이에요.
잘못 들고 왔다.
와, 오늘 참. 그냥 하나 들고.
아, 저 이거, loadout 잘못 설정해서 칼밖에 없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어떻게.
롱 쪽에 있네요. 롱 쪽에. 저희 롱 쪽에 그 한 명
물론 이제 정찰을 한번.
아침문 와요. 시장에서 아침문.
뭐야?
하나, 둘, 셋. 이제 아침문.
어이씨, 도망갔어.
아침문 둘. 기다려요. 사람 같이 들어가려고. 수류탄 들어와요.
아이고.
저는 점령 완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이, 형광대인데 죽었네.
아이.
아, 뭐야.
나이스.
대마님 20초 먹어야지.
아이고, 못 잡았다. 롱이 다 와요.
아이고, 식감 살짝이야.
아, 뭐야.
못 잡았어요. 탕탕.
아, 이거 왜 이렇게 빨라?
포인트 들어가요.
러버님 전진했어요. 그 계단 밑.
중립하죠.
괜찮아요.
어휴.
나이스. 나이스.
상대팀인 줄 알고 싸워버렸다.
우와.
좋구얀.
어머, 이 킬이야. 어떡해. 어디일까요? 밥도 많이 먹었는데 1인분도 못했네.
아, 죄송. 아버님. 아유, 뭐야.
아, 또 끝님한테.
뭐야, 쌍총 뭐예요, 방금?
아이고.
뭐야.
끝님 정거점에서 둘이 들어가요, 지금.
과일가게.
네.
과일가게 끝님.
확인.
정문으로 들어가요, 정문. 기역자, 뒷주차장, 끝님.
택시, 택시.
뒷주차장.
오.
정문도 있어요.
와, 가람님. 지금 육문에 들어와요.
오케이.
아,
아, 왜 이렇게 많어?
아, 많다.
너무 많은데요? 수류탄 같은 거 하나 던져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오, 우르르 들어왔는데?
전진 들어와 있어요, 견문.
와, 끝님.
화이팅, 화이팅.
두 명 들어와 있어요. 끝에.
오, 이런.
컷, 나이스.
신전 쪽, 신전 쪽 계단.
너무 많은데?
대마님.
쪽문 쪽도 있어요.
다 있어요.
쪽문 하나 잡았고.
아, 우리 팀 있어.
아,
술래잡기 하시네.
뭐라? 대마님, 뒤로 왔어요, 대마님. 이중문. 쪽문 쪽으로 갔어요.
나이스.
아이고.
괜찮아.
건물 안에.
아, 한 명 더 있어.
나이스.
아, 파파님. 지금 물탱크 두 개 사이에 있는데 그쪽에 있어요.
아, 저기 올라가 있어.
그쪽에.
<laughs> 아니, 왜 이상한 데 올라가 있냐고요.
와, 2층에 있네. 파파님 2층.
깨진 벽, 깨진 벽, 끝님.
빠르다.
깨진 벽 끝.
정문 들어와요. 정문 대마님.
아하, 들켰다. 아.
정문을, 대문을 정문이라고 하는 거죠?
네네네. 적배 쪽.
네, 큰 문, 큰 문.
와. 진짜 많.
어?
아,
아, 우리 그 조금 더 넘어오는 쪽.
십자길.
있어. 아, 뒤에 있어, 이중문.
십자길 부서진 집에 끝님 있어요.
신전 계단 쪽, 대마님.
나이스.
아이고, 한 번.
못 잘랐다.
쪽.
쪽문으로 끝님 들어가요.
전진 들어갔어요. 견문. 둘.
뭐야. 아, 이중문의 끝님.
아, 이거.
아. 이중문 쪽에 끝님, 가운데.
클라스님의 2kill 되는데 전부 제가.
가라님, 창문 쪽으로. 양쪽이다. 잡았다, 끄님.
아, 못 잡았다. 형이 바로 잘렸네.
자, 쪽문
왜 이렇게 힘들어.
가람님, 끄님만 만나면 다 죽네.
뺏기네.
와, 뒤에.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기가 막히게 던지셨다.
다 컷.
나이스.
와, 나이스.
상계 또 전진 왔어요.
대만이 오셔요.
뛰어내렸어요, 상계.
아, 러버님. 그 대문 옆에 러버님.
와, 폭에 죽었다.
녹색 건물에 한 명 들어갔어요. 녹색 건물 한 명. 입구.
그리고
뒷주차장에서 둘 들어오고.
혼자 있어요, 신전. 뒤치 조심.
아, 이거 뺏긴다.
이게 안 죽어?
어디야? 네, 잡았습니다. 어휴, 아, 끄님. 끄님 어디야?
끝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 신전 쪽에 지금 쏜 거죠? 여기 보이는구나.
네.
오, 저기 쏘는 거 처음 봤어요.
건물 안에. 뒷길. 테라스 밑에. 나이스.
맞다.
와, 아이고.
와, 폭발아.
사운드 들었는데. 쪽문 쪽 대마님. 쪽문으로 돌았어요. 들어가요.
쪽문 둘.
와.
아, 죄송.
러버님 캐리하고 있네요. 우리 옵댓 안 한 거 러버님밖에 없네.
어디야?
쪽문.
2층.
거점에 두 명.
건물 2층.
건물 2층이요.
뒤치. 견문 또 전진 왔어요.
아. 아니, 칼 꺼내다가.
<laughs> 계속 그놈의 칼.
견문 쪽 둘.
이거 무방비 하시네.
아, 오른쪽에 숨었구나. 아이고. 견문 전진. 앞쪽으로. 대마님, 나이스 컷.
끝 안 잡혔어요. 나이스 컷.
정문 쪽에 좋아요.
나이스.
가람님.
아, 못 잡았다. 쪽문 쪽. 물탱크 옆에.
아, 오른쪽을 조금 막아야 되는데.
아, 네.
오른쪽으로 계속 들어오는데.
손님, 그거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있어요. 그 바로 앞에 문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아, 못 잡았다.
아, 시간이 많이 없네.
천천히.
아, 이거.
쪽문 앞에.
문 쪽에 맞네. 아.
빨리 합시다.
넘겼다.
아이고,
2층, 2층, 2층 난간. 2층 난간.
지금. 아이고, 대만님, 왼쪽에
2층 난간이 우리 편이 아니었어.
끄님, 대장이 바로 앞에 끄님이요.
지금 적전동이죠.
어우.
포인트 있어요, 여기 1번. 1번 좀 잡아주세요. 이거 누구야?
1번 잡았어요.
잘했다.
중립 나이스.
신전 가볼게요.
뭐야? 대만님 어디서 폭을.
신전? 신전 맞네요.
신전 들어갔어요, 벌써.
어? 뭐야, 이거 여기 왜 여기 숨어있어?
한 명 들어갔다고요?
네, 대만님 신전에 있어요. 신전 쪽에서 폭 던졌어.
아, 한 명 있어요, 이쪽으로.
아, 로건이 거기 딱 쓰리네.
아유.
아, 뭐야.
그 주차장에서, 주차장 탄창에 주차장 탄창 두 명.
와이와이 두 명.
예, 와이와이 3명 들어왔어요.
오유, 아이고, 끝님.
와, 이게 보여?
지금 3개 쪽에서 저 전면 쪽에 있어요.
대만님 1기에요. 1기에서 내려왔어요.
아우, 럼님, 바이바이.
아, 뭐야. <laughs> 1개 내려갔다 그랬는데.
이제.
<laughs> 1번 자리, 1번 자리, 1번 자리.
아.
나이스 컷.
1번 자리.
포인트 비었어요.
확인. 중립파 나이스.
나이스.
자, 먹으면 이깁니다. 먹으면 이깁니다.
네, 저 거점에서 안 나올 겁니다. 공부할 겁니다.
아, 3개?
어디에요?
나이스. 탄창 먹다 죽었네.
안 돼. 아니, 대만이면 왜 이렇게 클모를 잘 보지? 저 걸릴 줄 알았는데. <laughs> 대만이 들어가요.
어디?
어디로?
이문. 뭐 아무튼 문.
먹었다, 일단.
거점 먹어.
나이스.
아, 포인트 1번.
중립파를 안 한다고?
뭐야?
중립파 들어왔어요.
어디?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두 명.
바이바이. 다음 포인트, 다음 포인트 텐트 가요. 사람 너무 많아.
나이스.
아.
아니요, 뭐야.
한 개만 더 같은데.
한 계단.
텐트, 텐트, 텐트. 텐트 빨리 뛰어야 된다.
텐트 바로 가야 돼. 저기 다 신전 쪽에 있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와, 11대 11이야? 뭐 이렇게 빡해?
아, 이거 마지막이다.
뭐가 이렇게 빡빡해?
어허.
제가 똥을 싸고 있어가지고. <laughs> 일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다른 분 다 죽었어요.
아, 또 포인트가.
인식표,
롱 봐야 돼, 롱.
제 길이 없어.
뭐야,
인식표 먹으세요.
어디 갔지?
20표 다 먹어.
포인트 다 같이 먹어주세요.
컷.
롱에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쿠쿠니.
저 입구 막아주세요. 아이고, 폭 잘못 던졌다.
많이 온다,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얼로.
롱에 발소리.
여기요, 여기 있는 거. 아이, 퍽이 죽었네.
벌써 들어왔다.
3명 정도.
멀리 던졌습니다.
녹색, 녹색, 녹색.
조심해요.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와.
야, 이겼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제가 열심히 똥을 쌌는데.
아, 업대 다 했다.
와, 러버님.
치워주셔서.